안녕하세요. 보컬 트레이너 조쌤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이번 연습은 때와 장소에 상관없이 연습을 할 수 있는데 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. 학교든 직장이든 집이든 크게 누구의 눈치 볼 필요 없이 할 수 있는 연습이에요. 그리고 단계도 나눠서 1단계, 2단계 이런 식으로 단계에 맞춰서 연습을 하실 수 있게끔 제가 한번 특별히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 연습이 어떤 요령이냐면 거의 대부분이 저음에서부터 고음까지 연결을 지으라고 하면은 이렇게 뒤집혀 버려요. 그래서 적은 볼륨에서 남들의 시선에 상관없이 뭐 일을 하며 또는 취미생활하며 누구나 틈틈이 연습을 할 수 있게끔 드리는 팁이고요. 정규 연습은 아니지만 이 연습을 꾸준히 하시면 적어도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게 아, 이런 느낌이구나. 그럼 그대로 압력만 넣어주면 되거든요. 압력은 발성 타입에 따라서 내가 어느 성구에서 압력이 부족한지를 정확히 파악하셔서 성대가 더 큰 압력을 버틸 수 있도록 성문 폐쇄 연습을 해주시면 그 연결된 소리가 점점 더 힘이 붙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일단 연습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. 1단계, 2단계로 나눌 건데 1단계로는 볼륨을 작게 해서 입 다물고 이 허밍으로 볼륨을 되게 줄여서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. 길 가면서, 게임하면서, 낚시하면서 이렇게 연습을 계속 하는 거죠. 근데 처음에 하시면은 분명히 중간에서 이렇게 뒤집힐 거란 말이에요. 중간에서 뒤집혀 버리면은 그 뒤집히는 구간을 집중적으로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. 뒤집혔다. 여기서 이런 식으로 매끄럽게 매끄럽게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시고, 이게 잘 된다. 이게 잘 되면은 이제 2단계로 넘어갈 거예요. 허밍으로 했잖아요. 그러면 이번에는 우 발음으로 우 발음으로 자연스럽게 연결 짓는 거예요. 근데 또 허밍보다 우 발음할 때 좀 더 뒤집히는 현상이 심해질 수 있거든요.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뒤집히는 구간을 찾아서 우, 뒤집혔네. 여기서 우 계속 반복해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연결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게. 그런 다음에 다시 우 왔다 갔다 해주고, 요걸 이제 반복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적어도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방법이 몸이 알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여기까지 됐으면은 이 상태에서 이제 성대가 더 큰 압력을 버틸 수 있도록 성문 폐쇄 훈련을 해주시면 됩니다. 두성구에서 할지, 중성구에서 할지, 흉성구에서 할지. 그리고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이걸 가지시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성구가 어느 정도는 희미하게나마 그림이 그려져 있게 돼요. 그러면 그 성구에다가 그대로 압력만 실어주면은 강한 고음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
사랑이란 멜로는 없어.
누구에게나 이 연습법이 아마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.
혹시 네가 다시 돌아오면 고백할게 거짓말이라고.
점점 점점 소리의 힘이 생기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이 연습을 가지고 이제 뭐 길을 갈 때, 일을 할 때나 직장에서라든지 아니면 점심 먹으러 가서 잠깐, 학교에서 잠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잖아요. 틈틈이 연습을 해주실 수 있게끔 제가 연습법을 한번 짜봤고요. 이상으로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요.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